사이다 무비툰.
우리 남편은 바람을 피우고 있다. 처음엔 좋아서 한 결혼이었는데 고된 시집살이에 얼마 못 가 지치기 시작했다. 첫째 임신 중에 시어머니가 돌연 우리 집을 쳐들어와서는 일 년을 계속 눌러 살다 가셨다. 사실은 친정에서 애를 낳을 생각이었는데 그러지도 못했다. 물론 남편에게 첫애는 친정에서 낳고 싶다고 했잖아 라고 따져보기도 했지만 그냥 여기서 낳아. 우리 엄마도 있잖아. 이 한마디가 다였다. 그야 당신한텐 친엄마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시어머니는 날 싫어하는 티를 너무 내셨다. 내가 만든 음식을 맛보시고는
이렇게 맛없는 걸 우리 아들한테 먹일 생각이었니? 다시 만들어!
라고 하시며 전부 싱크대에 버리셨고,
이 물비린내 나는 빨래는 뭐니? 이런 거 입고 밖에 나갈 수나 있겠니? 다시 빨아!
라고 하며 빨래가 거의 다 말라갈 때쯤 그러셨다. 그런데 남편은
와이셔츠가 없잖아. 또 안 빨아둔 거야?
이런 말이나 하고 있고 시어머니는 또 이때다 싶어서
임신한 핑계로 얘가 집안일을 대충 하니까 그러지.
라며 한마디 거두셨다. 임신만으로도 너무 힘든데 시집살이는 더 힘들었다. 그래도 꾹꾹 참아가며 애를 낳았다. 시어머니는 첫째 육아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관여하셨다. 애가 울면 우유 먹여라, 애 울잖아 라고 하며 내 탓을 하셨다. 겨우 재워놓으면 애를 안고 들고는
아휴, 예뻐라.
그러다 애가 울면
얕은 잠을 자고 있었나 보구나. 너 정말 모유 나오는 거 맞니?
라고 했다. 한창 귀여운 우리 아이를 뺏어간 것도 모자라 날 종부리듯 했다. 그런데도 아무 말도 안 하는 남편에게 애정이 생길 리가 없었다. 이 좁은 집에 시어머니까지 있으니 남편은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다. 하지만 육 개월이 지났을 때쯤 시아버지가 바람을 피우는 것 같다는 친구의 연락을 받더니 시어머니는 서둘러 다시 시댁으로 가셨다. 솔직히 통쾌했다. 자기 남편은 신경도 안 쓰고 며느리를 괴롭힌 벌을 받은 거다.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남편도 바람을 피운 사실이 드러났다. 그날 남편은 실실거리며 누군가와 라인을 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택배가 와서 현관으로 나갔다. 그 라인 내용을 슬쩍 봤는데 무려 불륜녀와 사랑을 속삭이는 내용의 라인이었다. 나는 곧바로 뒷조사를 의뢰했고 최대한 증거를 모았다. 그런데 불륜녀가 우리 집을 찾아왔다. 그 여자는 뱃속에 남편 아기가 생겼으니 남편과 이혼해달라고 했다.
솔직히 남편에겐 미련도 애정도 남아있지 않았지만 왜 내가 그 여자 요구에 순순히 응해줘야 하는지 의문이었다. 그 후 남편도 이혼해달라고 했지만 내 대답은 당연히 노였다. 나는 친정에 애를 맡기고 변호사를 찾아다녔고 결국 실력 좋은 변호사를 찾을 수 있었다. 이제 내가 공격할 차례라고 생각했는데 불륜녀가 갑자기 부모님과 변호사를 데리고 우리 집을 쳐들어왔다. 찾아온 용건은 이혼해달라는 거였다.
딸이 애를 낳기 전에 이혼해주세요. 부탁합니다.
불륜녀의 엄마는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빌었지만 정작 불륜녀는 요지부동. 그래서 나도 내 담당 변호사의 명함을 건넸다. 죄송하지만 변호사끼리 이야기해보세요. 라고 했다. 설마 내가 변호사를 선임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나 보다. 두 사람의 얼굴이 새파래졌다. 그렇게 그들을 쫓아내는 데에 성공한 나는 다음날 담당 변호사 사무소로 향했다. 이혼하기 전에 시간 좀 최대한 많이 끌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상대가 유책 배우자라서 삼 년간 혼인관계가 파탄돼 있었다는 증거가 없으면 이혼할 수 없어요. 남편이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하시고 집에서 잔 날은 일기나 달력에 표시해두세요. 라인도 많이 보내두세요. 연락 기록을 남기셔야 하거든요. 그 자료를 재판에 제출하면 가정이 파탄나지 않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저는 조언만 할 뿐 모든 것은 부인이 하셔야 돼요. 부인의 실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노력할 테니 잘 부탁드려요.
진전이 생기면 연락 주세요.
솔직히 재결합할 생각도 없었고 남편에 대한 애정도 없었지만 제대로 마음먹고 해보기로 했다. 악독한 시어머니가 날 괴롭혀도 나 몰라라 하더니 본인은 딴 여자와 룰루랄라 했다는 게 용서가 되지 않았다. 그 후 그 불륜녀에게 무슨 말을 들었는지 남편은 집에 오자마자 내 앞에 무릎을 꿇었다.
제발 부탁이니까 이혼해줘. 지금 지연이 마음이 망가지고 있어. 혼인신고를 해주지 않으면 진짜 미쳐버릴지도 몰라.
어쩌라고? 미치든 말든 내가 알 바야? 미안하지만 그 이야기는 변호사를 통해서 해줘. 친자 등록을 하든 말든 그건 당신 마음인데 그럼 두 사람 위자료는 더 올라갈 거야. 그렇게 말하자 남편은 내게
너 악마야?
라고 했다. 유부남이랑 바람피울 정신은 있으면서 애 생기고 결혼을 못한다니까 이젠 미치겠다고? 그럴 리가 없지. 남편도 그래. 지금 누가 더 악마냐 이거야. 다 버릴 용기도 없으면서 바람을 피우긴 왜 피워?
남편은 불륜녀의 기분이 나빠질 때면 이따금 집으로 자러오곤 했다. 잘도 기어들어오네 싶었지만 변호사의 조언대로 행동했다. 솔직히 상대 변호사는 아무 조언도 안 해주는 건가 싶었지만 그쪽은 이혼 전문 변호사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았다. 결국 남편과 이혼하지 않은 채 평행선만 그어오다 불륜녀는 애를 낳게 되었다. 남편이 계속해서 이혼하지 않자 발광하며 마구 쪼아댄 듯했다. 그래도 내가 끝까지 도장을 찍어주지 않자 결국 남편과 헤어졌다. 불륜녀에게 버림받은 남편은 곁에 둘 여자가 사라지자 갑자기 내 쪽으로 노선을 바꿨다.
진작 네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나 이제야 깨달았어. 우리 다시 잘해보자.
라고 하길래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다. 농담하는 거지? 내가 당신이랑 같이 살아줄 줄 알았어?
뭐? 무슨 말이야? 나랑 헤어지기 싫어서 계속 내가 돌아오길 기다린 거잖아.
응, 계속 기다렸어. 당신이 버림받게 될 날을 말이지. 그러자 남편의 얼굴은 새파래졌다. 이제 드디어 당신과 이혼할 수 있게 됐네. 많이 기다렸는데 이제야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 수 있게 됐어.
야, 농담이지?
농담 아냐. 당신 계속 이혼하고 싶어 했잖아. 드디어 그 소원이 이루어졌으니 잘 된 거 아냐?
무슨 소리야? 당신 감정에 솔직해줘봐, 어?
난 지금 내 감정에 아주 솔직한데? 난 그저 당신이 혼자가 되는 최후를 보고 싶었을 뿐이야. 이제 아무 걱정 없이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 수 있겠어. 물론 위자료는 받아낼 거야. 변호사를 통해서 말이지. 내 말을 들은 남편은 넋나간 표정을 하고 서 있었다. 목표를 달성한 나는 마음 놓고 친정으로 돌아왔다. 불륜녀에게도 내용 증명을 보내 위자료를 청구했다. 며칠 후 남편이 돌연 친정을 찾아왔다. 남편은 내가 아직 감정에 솔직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아빠는 그런 남편의 뒤통수를 때리며
정신 차려, 이 새끼야. 부끄럽지도 않냐? 우리 딸한테 너에 대한 마음은 눈곱만큼도 없어. 알겠어? 딸과 이혼해주지 않으면 소송해서 협의 이혼을 해줄 테다. 소송? 제발 소송만은 봐주세요. 그럼 빨리 이혼 서류에 사인해. 네.
그렇게 남편은 위자료 지급을 약속하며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다. 한편 불륜녀는
내가 이 돈을 왜 줘야 되는데? 서로 헤어진 마당에 이제 나랑은 상관없잖아.
라고 하며 위자료를 안 주려고 해서 알겠습니다. 그럼 그에 합당한 대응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불륜녀 부모는 본인들의 체면이 깎일 것을 걱정하기 시작했다.
당장 주지 못해? 불륜한 걸 들키면 우리 체면이 뭐가 되겠어? 위자료 빨리 줘라. 내가 왜? 그 돈 주려면 내 전 재산을 털어야 한단 말이야. 난 그런 큰 돈은 못 줘. 그럼 애랑 같이 이 집에서 나가. 그리고 두 번 다신 이 집에 발도 들이지 마.
체면이 더 중요했던 부모는 딸을 버리려고 했다. 불륜녀도 그건 좀 불리했는지 태도를 바꿔서 지금까지 남편에게 받아온 고가의 선물들을 전부 팔아치우기 시작했다. 나머지는 분할로 받는 걸로 하고
부디 이거 받으시고 용서해주세요. 그리고 소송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며 부모님과 함께 내게 애원했다. 덕분에 나는 두 사람에게서 상당한 액수의 위자료를 받게 되었고 친정을 나와 아이와 둘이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됐다. 참고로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에게
네가 날 신경도 안 써주니까 그렇지.
라고 하며 불륜녀에게 떠나버렸다. 결국 시어머니는 여생을 혼자 살아가게 됐다. 며느리한테 시집살이 좀 시켜보려다 남편을 빼앗기다니. 정말 사이다 같은 결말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